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저희가 오락실하는데 여기 플레이 서클 댄스라는 좀 특이한 뽑기를 발견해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네, 바로 어떻게 생겼냐면요.
어, 짜잔!
짜잔! 이렇게 기계가 빙글빙글 돌아가고 있고 여기 위에 보시면 별 같은 게 있더라고요.
여기 끝으로 해가지고 여기를 탁 제대로 누르면 상품이 나오는 거인 것 같아요.
어딜 누르는 거지?
저 위쪽?
아, 저 위, 위에 플라스틱 부분.
어어어. 그러니까 집게로 찝어져 있으니까 집게를 이렇게 벌리는 거지, 찍어서.
아, 그래서 상품만 보시면 종류가 엄청 많거든요.
자, 다양하게 많은데 뭐 여기 보시면 건담이나 이런 것도 있고, 여기 보시면 어, 에어팟 프로, 에어팟 프로.
피규어. 오, 에어팟! 와, 저 진짜 맞는 거 아니야?
<laughs> 에이, 설 진짜일 수도 있지만 한번 저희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한 판에 이천 원이거든요.
네, 한 판에 이천 원이라서 조금 어, 부담이 있긴 한 것 같은데
자, 만 원 놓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너스 기회는 없네.
따로 없을 것 같아. 어, 다섯 번. 자, 그냥 스타트 누르면 바로 되는 거 그냥 한, 한, 으악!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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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빨간색이 돼 있네.
뭐야?
어?
눌렀는데?
시간초는 엄청 길다?
아, 다시, 아, 이제 시작하는 건가 보다.
어.
자, 시작해볼게요. 에어팟을 노려봅시다.
에어팟, 에어, 에어팟 없는 곳으로 하자.
에어팟.
온다!
야, 아, 아, 뭐야. 딱 멈추네, 그냥? 어? 된 거 아니야?
어?
성공!
뭐야? 아, 이러면 괜찮네.
드래곤볼!
오! 어, 이거 봐봐. 만 오천 원짜리 이천 원에 뽑았다!
오, 대박! 이거 만 오천 원에 어디, 어디, 어디 만 오천 원?
여기, 여기!
오, 핵이득!
<laughs> 자, 그러면 새로운 뽑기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어, 뭐, 아, 이제 시작하는 거구나.
한 번 누르고 한 번 더 눌러야 되나봐요.
아, 오케이. 자, 에어팟 노려볼게요, 에어팟.
두 개 있던데, 두 개?
어, 여기 온다, 여기 온다.
빨간색!
어?
아!
다른 거, 어? 성공했는데? 아, 없는 거네?
아!
<laughs> 아, 비어있는 데가 있구나.
하필 없는 거를. 아, 이게 집게다, 집게. 오빠, 집게야, 집게.
그러니까 집게로, 집게를 벌리는 거지.
집게인 거 처음 알았어.
가보.
자, 일단 신기하긴 하네.
자, 다시 한번 더 에어팟을 노리, 노리게. 에어팟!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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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그 옆에 멈췄다.
아, 어, 저기 약간 락처럼 저기 가려면 그 전에를 이 빨간색이 좀 비싼 건가 본데.
아, 설마. 아, 괜찮아. 아, 아닌데 빨간색 없는 것도 있는데?
오빠, 색깔이? 아, 아니네.
다시 간다, 다시 간다. 음, 어, 뭐야?
안 돼! 그는 비어있는 것만. 아니, 이거 먼저 뽑아볼래, 이거.
응? 아, 여기, 아니야.
이거.
여기 딱 연속으로 걸렸는데 다시 노려볼게.
아, 오케이.
연속으로 걸렸는데 무조건 나올 수도 있잖아.
어.
자, 에어팟 딱 지날 때쯤 연속으로 여기. 아!
어, 진짜 가운데인데?
아우! 야, 에어팟 빨간색이네, 에어팟이.
아! 그러니까.
이게 좁네.
아, 집게가 조금 더 작다.
에어팟이 진짜 좁잖아.
어, 맞네, 맞네. 자, 일단 이 빨간색 집게가, 어?
포켓몬 데코 스티커!
어!
뭐야, 뭐야.
<laughs>
와! 이거 갖고 싶었는데, 약간.
그러니까. 이야.
오!
우와, 좋아.
스티커 예쁜데?
좋은데?
창문이랑 이것저것 다 붙일 수 있는.
그러니까요. 오, 좋아요, 좋아요.
우와. 귀여워, 피카츄랑.
좋습니다. 하하하하. 다시 에어팟 제가 노려보겠습니다.
자, 한 판 원에, 아, 한 판 원이래. 한 판에 이천 원!
아!
또 그 옆에 있는 거.
그러니까. 어, 이거 락은 없는.
아니면 오빠, 얘 옆에 있는 걸 맞춰보려고 해봐, 한번.
알았어, 알았어.
그래서 제가 될 수 있잖아.
어, 락은 없는 것 같은데?
응. 붙어라, 붙어, 붙어.
어, 에어팟, 에어팟!
됐어?
에어팟 성공!
오!
에어팟 프로!
뭐야? 대박.
호호호호. 어? Made in China.
에, 근데 원래 made in China 아니야?
그래요?
어.
그렇습니까? 뭐 어쨌든 에어팟은 아, 아닌 것 같아요.
아닌 것 같네.
<laughs> 그래도 뽑았어요.
아. <laughs> 피규어도 있다. 피규어 해보자.
피규어 한번 해볼까요?
네.
알겠습니다. 옆에 기계도 한번 해볼 수 있으니까.
어, 이거 피카츄 뭐야? 이거, 이거, 이거.
얘, 얘 해줘?
저거 뽑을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자, 기다리겠습니다.
아까 에어팟만 보다가 저거 못 봤어.
엄청난 동체 시력으로. 아으, 한 칸! 아.
아, 옆칸.
아, 기다려봐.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저 귀엽다.
조준을 잘해서.
저거 정품 같아요.
응, 알겠어, 알겠어. 뽑아볼게. 자, 갑니다, 갑니다. 오, 아유, 오고 있어요.
온다, 온다, 온다. 어, 됐다.
됐다! 아니, 이거, 오!
오! 어, 괜찮은데?
오, 귀여운데?
우와, 엄청 귀여워. 어, 이거 정품 같아.
오, 정품, 정품.
일본 정품. 정품에 요 파란색 스티커 있거든요?
어, 어, 여러분들 할만한데요?
뭐야?
이거?
지금 몇 번 남았어? 아, 끝났네?
다 썼어. 딱 이만 원 썼어. 이만 원에 지금 에어팟 프로에다가 이거에다 이거 만 오천 원짜리.
요거에다가. 그러니까.
완전 대기득이지.
뭐야. 여기 한번 해볼까?
알았어. 여기도 한번 해보자. 이거 그냥 돈 버는 기계인데?
그러니까.
어허허허.
괜찮은데?
자, 여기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뭐 해드릴까요?
저 엄청, 아, 저 별로네. 아, 상품, 피규어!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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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조금만 더 가면 되는데. 아, 그러니까.
어, 근데 얘, 얘 왜 움직여?
너 도망가려고 그러냐?
끝까지 계속 찍찍찍찍 좌우로 움직이는데요?
그러니까. 다시. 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피규어.
피규어 해보자, 피규어.
드래곤볼 피규어. 아까 오던 거. 알았어, 알았어.
어어어. 쟤 엄청 귀여워.
갑니다. 하! 됐잖아!
됐다!
성공! 나이스!
오! 아니, 오빠 이거 기계 좀 잘못된 거 아니야?
아, 이거 없는 것 같다. 아, 만 원 넣고 일단 얘 하나 뽑으면 그냥 완전 이득이야.
그러니까 이것도 정품이잖아요 지금.
그러니까요. 뭐야?
좋습니다. 뭐 해봐, 뭐 해봐.
왜 이렇게 잘 나와? 어, 아니면 요 드래곤볼?
지금 뭘?
<laughs> 아, 좀 별로다.
이상한디?
How to use? 저거 뭐지?
어, 스티커 같은 것도 있고.
스티커는 좀 별로고. 아, 마음에 드는 게
기다려봐요. 자,
고니가 아무거나 해요.
알았어, 알았어. 기다려봐. 아, 자, 한번, 아, 자, 한번 뭔가 목표가 있어야 돼.
좀 괜찮아 보이는 아이로. 어, 저거 저거 할까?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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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래곤볼 또.
뭐, 뭐, 뭐. 드래곤 피규어 하나 더 있어?
어.
아, 어, 피규어 같은 거 하나 있네.
좀 커, 커.
아, 오케이, 오케이.
온다, 온다, 온다.
아, 이거, 이거, 이거?
어, 어, 어. 어? 됐는데?
이야! 또 성공!
어? 아니, 이거 세팅 잘못된 거 아니야?
호호.
이천 원에 그냥 이런 피규어랑 이런 피규어 지금 막 나오는데요?
그러니까.
뭐지? 아, 오빠 저기 엄청 큰 박스 있잖아.
아.
쟤는 집게 두 개를 눌러야 뽑을 수 있는 애야.
그게 무슨 말이?
집게 두 개가 찍혀 있어.
어, 맞네.
봐봐, 요거 두 개. 어?
그럼 하나 일단 뽑아.
어, 뭐야?
하나 열어주고.
이거는 시계 장미?
자, 여러분들 하나 남았죠?
대박.
바로 하나 더 뽑겠습니다. 이거 뭐 너무 쉬운데?
아니, 이거 기계 너무 좀 해잔데 진짜?
나한테는 상대가 안 되는구만.
바바컷 같은 느낌보다 훨씬 쉬운데?
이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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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용.
자, 일단 저희가 하나를 해놨기 때문에 요거 지금 얘가 어?
바로 뽑았죠?
됐다! 어, 이천 원! 와!
야호!
뭐야?
아니 근데 이거 어떻게?
<laughs>
<laughs> 이거 못 꺼내. 아니 구조가 못 꺼내는 구조인데?
아, 진짜? 여러분, 제가 갑자기 요걸 잡아당기니까 갑자기 튀어나왔어요.
지훈이가 꺼냈어요. 이게 약간 구겨졌긴 했지만 레고네, 레고.
아, 아, 레고 같은 거.
어, 오, 지금 여러분들 오늘 뭐,
아니, 이 이천 원만 넣으면 그냥 상품이 그냥 나오는 뽑기인데요, 이거 거의? 상품 보세요, 지금.
뭐 자판기야, 자판기.
오, 진짜 엄청 많다.
저희가 지금 삼만 원 정도 했거든요.
사실 삼만 원이면 지금 얘가 거의 만 원, 얘 만 오천 원? 이 두 개에다가
그 다음에 이런 것도 이제 비싸고, 여기 이것도 정품, 이 피규어도 있고, 심지어 에어팟 프로.
그리고 심지어 프로까지.
<laughs>
그냥 완전 핵이득인데?
어, 이건 뭐, 뭐 엄청 할만하지 않, 않습니까? 이 정도면?
그러니까요. 나 이것도 갖고 싶어, 오빠.
어떤 거?
파일이 있어, 저거.
아, 저 스티커 또 있어?
응.
알았어, 알았어. 그럼 옆에 있는 스티커 하나 또 뽑아봅시다.
자, 일단 여기 스티커 제가 하나 더 갖고 싶어가지고, 뭐, 이천 원이면 고니가 뭐 그냥 뽑아주거든요, 이거?
여기 만 원만 더 해봅시다.
자.
바로 이천 원에 성공!
그래도 이거 이천 원이면 괜찮지 않나?
괜찮지?
짜자잔.
오, 오, 이거 뭐야?
우와, 뭐야, 이거 귀여워. 얘 언제 달려 있었어?
어? 어, 심지어 쓰리디 입체 리무벌 스티커?
어, 고다이막스.
지워지나? 어, 이거 살짝 찢어졌네.
여러분, 여기 피규어도 있거든요?
오, 오빠 사천 원짜리야.
오, 나이스. 이천 원에 사천 원?
지금 돈 두 배 풀리. <laughs>
저기 피규어는 보니까 두 개가 걸려져 있어, 피규어도. 요, 요거, 요거.
아, 그렇네.
와!
어?
와!
아이고.
아, 잠깐만. 기회가, 이러면 지금 두 번 썼으니까 세 번 남았나?
어.
세 번 안에 할 수 있을까?
해봐. 할 수도 있잖아.
알았어. 아니, 어피치 볼펜 뽑아줄까? 귀여운데?
어, 그래. 볼펜 좋아.
어, 그냥 하나, 하나 있는 걸로 합시다.
하나로 세 개 뽑자.
그래, 그게 낫지. 자, 어피치 볼펜. 짱구도 있고, 어피치.
제가 좋아하는, 아니, 어피치, 어피치.
어.
어피치!
어피치! 바로 성공! 이천 원에 내놓으세요.
오호! 뭐야.
짜란.
귀엽다. 어, 이거는 심지어 오천오백 원.
나이스. 너무 애기득이고.
그냥 하나 뽑을 때마다 그냥.
자, 뭐, 뭐 해줄까, 뭐 해줄까?
<laughs> 진짜 많이 뽑았다. 지금 요거 두 개, 요거 피카츄, 볼펜, 피규어, 어, 레고, 그리고 요거 에어팟 프로, 드래곤볼, 드래곤볼.
<laughs> 레고 드래곤볼. 와, 진짜 많이 뽑았어.
아니, 뭐지?
해자야, 해자.
너무 해잔데?
와, 진짜 안 나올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사실 락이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이거 실력으로 뽑는 것 같아서.
어, 그러니까. 어,
어, 이러면 진짜 뭐 상품도 좋으니까 괜찮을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상품 중간중간 피규어도 있고, 막 이런 귀여운 카카오도 있고요.
아, 이거 무조건, 무조건 다 털릴 것 같은데.
종류가 많아가지고.
그쵸?
그러니까 이게 처음이라서 생긴 지 얼마 안 된 샵이라서 지금 괜찮은 것 같아.
자, 그러니까 어찌됐든 저희는 오늘 완전 핵이득을 봤으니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그럼 저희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